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막강K.P 왔습니다. <laughs> 네, 왔는데 오늘 이제 가지고 온 거는 어법 문제예요. 2010학년도 6월 수능 모의평가에서 이제 다뤘던 어법 문제인데, 어법 문제 풀기 위해서 좀 같이 체크해볼 거 체크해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 좀 풀어보시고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지금 어이구, 쇼, 네, 전 사라져야 되니까. 자, 첫 번째로 지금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해 주십사 하는 거는 한 문장. 요거는 정말 basic이에요. 그죠? 그래서 한 문장 안에 sentence. 한 문장 안에는 한 개의 주어와 그리고 한 개의 동사가 있더라. 근데 그렇지 아니한 경우들을 상당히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죠? 그 주어 동사가 한 개가 더, 저리 가지 말고, 자, 이리 오시고, 자, 주어 동사가 한 개가 더 결합되는 경우에 그때 필요한 녀석은 누구? 그죠? 접속사. 접속사가 나와줘야 되고, 맞죠? 응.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죠. 그리고 역시나 또 만약에 주어 동사가 하나가 더 나온다. 그럼 뭐가? 그렇죠. 또다시 접속사가 팅 하고 나와줘야 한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 보이지 않더라도, 그죠? 생략할 수 있어요. 이 아이는 접속사는 생략할 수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숨어 있다 라는 거 꼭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항상 우리가 이제 지금 영어를 내가 어려워하고 있어. 그죠? 어려워서 그걸 극복하고자 하는 상황에서 여러분이 포커스를 줘야 되는 품사는 명사랑 동사예요. 선생님 생각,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저 자신도 이러한 좀 품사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공부를 하면서 영어가 조금 그렇게 어렵지 않아졌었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특히나 이 문제, 선생님 방금 말씀드렸던 2010학년도 6월, 그죠? 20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러분이 특히나 조금 알아두셔야 되는 동사는 allow, want, hold. 네, 요런 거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명사를 대신하는 아이인데 most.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도 같이 중요하니까. 어떤 케이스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냐면, 얘는 명사로도 쓰이고 대명사로도 쓰이고요. 명사를 대신한 대명사, 그리고 형용사, 부사로까지 쓰이는 아이입니다. 되셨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 내가 알고 있는 그 단어는 그 뜻만 가지고 또 그 품사로서만 역할을 한다? No, no, no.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띄워드리면 아시죠? Pause! Pause 하고 네, 문제 푸셔야 돼요.
그쵸. Pause 하셨죠? <laughs> Pause하고 풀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같이 이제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우선 1번부터 보시면 1번은 them이에요, them. 1번이 them이란 얘기, 왜 안 될까요? 자, 선생님 빨리 해드릴게요. 자, 요 지금 1번이 them입니다. 대명사란 얘기죠? 대명사. 명사를 대신하는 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them이 나왔다 그러면 딱 찾아야 되는 거는 어떤 거냐? 앞에 나온 명사를 잘 보셔야 돼요. 근데 그 명사들 중에서도 뭐? 그쵸, them이니까 복수 명사. 여러 개 나온 거. 그거를 잠깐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아, 이건 좀 지워놓을까요? 이건 지우고 2번을 보셨을 때는 to have예요. To have. 그러면 이제 준동사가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거. 아, 이게 어디 갔니? <laughs> 사라졌어. 문제가 사라졌어요. 나와라. 네. 자, 준동사가 나왔다 하는 얘기는 여러분들께서 준동사로서의 역할을 얘가 제대로 수행하느냐, 준동사가 맞나? 생각해 보시고, 아니야, 이 자리는 그 문장에서 서술어 역할을 했어야 했어. 그죠? 그러면 동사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요거를 구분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맞으면 동그라미, 이거라면 준동사 쓰면 안 되는 자리니까 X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번도 동사에 ed가 붙은 형태. 그러면 이제 체크하시고 똑같습니다. 준동사인가? 즉 분사냐? 이 경우엔 과거분사냐? 요게 되겠죠. 과거분사로서 쓰인 거냐? 또는 아니다. 서술어인데, 그죠? 문장 안에서 서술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과거 시제냐? 요거. 아, 선생님 글씨가 <laughs> 이상하죠? 네, 죄송합니다. 자, 그다음 4번 갈게요. Was held. 아까 말씀드렸는데 hold라는 동사의 뜻을 제대로 알고 있다면 그냥 탁 하고 넘어갈 수 있는 and. 근데 여기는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으로서 그 어순 있죠? 나오는 순서 기억하신다면 풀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5번 most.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대명사로서의 most.
제대로 나온 건가? 그거를 같이 봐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과 같이 조금 요런 거 힌트를 기억하시면서 너무 너무 잘 써서 지워놓고 <laughs> 같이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을 보기 위해서 보시면 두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볼게요. He, 그죠? Mr. Brown인 사람은 thought, 생각을 했어요. He thought, 어머, 잠깐만, 여러분들. 자, 여기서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렸던 거 잠깐 나오고 있습니다. 자, he, 주어 나왔어요. Felt, 동사 나왔죠? 그런데 또 뭐 나오고 있어요? It, 빨간색으로 바꿀 거예요. 그죠? It, 주어, was, 동사 나오고 있어. 아, 그럼 여기 숨은 뭐가 있다? 접속사가 있겠구나. 그죠? 문장 두 개 연결해주고 있어요. 항상 주어 동사 잘 포인트로 <laughs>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이 문장은 지금 잠깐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보세요. He thought, 그가 생각을 한 거예요. 어떻게 생각했냐면 it, 보이시는 분 보이실까? For them to work, 그죠? 느낌 오신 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죠? It for to. 문장의 진주어는 이 to부정사. 그죠? 진주어는 요 to부정사고 요거는 가주어. 요 자리를 메꿔주는 아이. 그리고 for 플러스 them은 to부정사의 행위를 진짜 하는 아이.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것을 한다 라는 식으로 해석해 주시면 된다는 거 있지, 그치? 네. 그럼 볼게요. For them. 그들이 to work out problems from a book. 자, 여러분들 선생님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너무너무너무 헷갈린다면, 그죠? 문법이라든지 기타 뭐 잘 모르겠고, 막 그 뭐라 그러죠? 복잡해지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다 없애요, 우선. 우리는 it 요 문장만 볼 거니까, 그죠? 그 다음에 it for to는 당연히 중요하다 그랬으니까 의미 단위는 그대로 두시고 이거 다 없다고 생각하면 그들이 그 문제들을 풀어내기에는, 그죠? 충분하지 않다. 그러니까 책 안에 있는 문제들만 풀어내기에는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 느껴지세요? 되셨죠? 그리고 여기서는 나오는 대명사 지칭 추론 문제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생각하세요. 자, 명사 Mr. Brown 있고요. 그 다음에 his student 있어요. 그럼 them은 당연히 누구겠습니까? His students겠죠? 그걸 지금부터 파악하고 가시면 나중에 조금 쉬워집니다. 그리고 볼게요. 이거 if to 체크해 놓으셨죠? 오케이.
그 다음, to show his students how math could really help them. 자, 여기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대로 해보면 문장은, 그죠? 문장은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He held. He held several contests. 끝. 그죠? 개최했다, 열었다, 컨테스트를. 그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 요 파트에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잘 보시면 두 가지를 아셔야 돼요. Show. Show. 목적어 나오고요. 그리고 뭐? 목적어가 또 나옵니다. 자, 목적어 두 개. 그들에게 보여줬어요. 무엇에 대해서? How math could help them. 요거. 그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나와주고 있는 show, 사형식 동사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되었죠? 그 다음에 how 요 속을 봐야 돼, 그지? 그러면 그의 학생들이, 그지? 아, 잠시만요. 자, 보여주는 건 누구예요? To show 하는 건 누구예요? 문장의 주어 he. 똑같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가, 즉 Mr. Brown 씨가 보여줍니다. 그의 학생들한테 얼마나 math, 수학이, 그죠? 정말로 그들을 도울 수 있는지. 되셨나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them은 우선 his students니까 맞았어요? 틀렸어요? 맞았죠? 되시나요? 되셨어요? 그죠? 자, 요거 his students, 그 다음에 them. 맞았어요. 오케이. 그리고 하나 더 좀 추가로 알아주시면 좋겠다는 거는 to show his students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쓰인 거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은 오케이예요. 틀린 거 없었어요. 그 다음에 the contest allowed his students to have fun. 자, 왜 여기서 끊었느냐? While은 무엇이죠? 지금 답한 사람 있어. While은 접속사. 그죠? 그럼 while이 접속사라면 뒤에 있는 주어 동사. 이 문제를 푸는데 영향을 미칩니까? 안 미칩니까? 안 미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접속사가 얘기해주고 있는 파트들은 과감하게 뭐 한다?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괜히 헷갈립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The contest allowed his student to have fun. 이것만 보시면 돼요. 되셨나요? 그죠, 그죠? 약간 단순화시키는 게 짱입니다. 우리 헷갈릴 때는. 그러면 이 2번에 to have가 맞게 쓰였느냐를 보려면 무조건 한 문장의 주어와 동사는 두 개다. 요, 아유, <gasps> 두 개다. <laughs> 한 개다. 그죠? 한 개다 생각하시면 the contest allow 주어 동사 나왔어요. 그죠?
나왔습니다. 네, 나왔어요. 요거 보시면서 같이 가볼게요. 우선은 지워버리고 지우고 갈게요. 요거 다 체크하셨죠? 그죠? 어. 아, 혹시 들으신 분 있으실까요? 네. 뾰로로로롱 이래가지고 <laughs> 얼른 끄고 오느라. 네, 죄송합니다. 미리 끄고 했어야 됐는데. 어디 갔죠? 아, 그쵸. 자, allow 지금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좀 같이 겹치는 아이들이 지금 문제를 풀 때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아, 문제 풀 때는 아니구나. 자, allow, that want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 선생님이 지금 동그라미 친 아이들 공통점이 있어요. 자, 문장의 형식 생각해 보시면 조금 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네들은 지금 allow 가지고는 아, 모르겠어요 하면은 이거 떠올려 보세요. 자, 첫 번째 문장 Mr. Brown이 원했어요. 누가? 그의 학생들이 to learn, 배우는 것을 원했답니다. 느낌 오셨나요? 그죠? 자, 요 동그라미 쳐놓은 아이들은 끝나는 게 아니죠. 그죠? 목적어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보충 설명, 목적격 보어가 있는 5형식 동사들이었어요. 5형식으로 쓸 수 있는 동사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동사의 성질에 따라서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 또는 형태들이 결정이 되겠죠. 네, allow 같은 경우에는 볼게요. 자, contest가 allow 했어요. 그의 학생들이 to have fun 하는 것을. 그래서 to 부정사 오는 애들 맞습니다. 되셨죠? want랑 allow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온다. Good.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우리가 풀기 위해서 한번 보시자면, 자, once it filled blah blah 하고 나서 보시면 and라는 뭐가 보이시죠? 아, 그쵸. And 세모. 왜? 접속사니까. 그죠? 서로 동등한 문법적 구조들을 연결해주는 아이거든요. 그럼 볼게요. Awarded예요. 요게 맞으려면 쭉 올라가셔서 똑같이 쓰여 있는 asked 보시고 그 다음에 이 문장엔 주어가 없으니까 얘는 t야시야요 하면 안 돼요. 그죠? 영어는 반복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어딘가 주어가 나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고 이 문장 안에서는 여기를 볼게요. Once.
요 파트. 아, 물론 우리가 날리지만 왜? 이 문제들을 푸는데 여기는 없어. 그죠? 영향을 끼치지 않아. 그렇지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일단 그가, 그죠? 그가 filled 주어 동사 나왔다는 거. 그죠? Mr. Brown이 뭘 가득 채웠어요. 그죠? 채우고 나서 asked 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주어 he가 뭐 돼 있다. 생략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첫 번째 동사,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가 awarded라는 거. 되셨죠? 그리고 awarded는 타동사로서 어떻게 쓸 수가 있다. A free lunch to winner. 그죠? 상품. 그러니까 award 다음에는 상품을 준다, 수여한다, 상을 수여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누구가? 주어가. 그죠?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더라 하는 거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선생님 글씨는 왜 이렇게 이상할까요? 이게 컴퓨터 화면에 쓰는 거랑 이게 칠판에 쓰는 거랑 상당히 다르네요. 네, 너무 이상하네요. <laughs> Anyway, 자, 맞았다는 얘기예요, 지금. 1번, 2번, 3번 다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볼게요. 자, another time they entered a contest to guess, to guess. 그 다음 이제 컨테스트에서는 그들이 이제 들어와서, 즉 학생들이 들어와서 뭐를 해야 됐죠? guess, 추측을 해봐야 했어요. 응. 근데 guess하는 내용이, 그죠? 그 내용이 뭐냐면 how many soda cans the back of a pickup truck was held 이거예요. 자, 간접 의문문 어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 그런지 아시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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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가르쳐주지도 않고 아시냐? <laughs> 이상한 짓 하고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간접 의문 같은 경우에 의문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 원래 그 얘가 이제 있었어야 할 파트를 뺀 나머지가 쭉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주어는 누구냐면 얘야 얘. The back of a pickup truck. 자, 뒤에 얘들아 여기 보세요. A of B죠. 보통의 경우 예외적인 건 나중에 얘기해 드릴 거예요. B의 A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문법상 이 말이 지금 주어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다면 A가 중요합니까? B가 중요합니까? 에이, 그죠? 누가 중요해? 그지, 그지. 제대로 대답한 사람 최고. A가 중요해요. 얘가 지금 뭐란 얘기입니까? 주어란 얘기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만들면 없애버리세요. 그냥.
당연히 지금 우리는 트럭의 뒤라는 건 했잖아. 그러니까 그건 없애고 그냥 문법의 어떤 구조를 따져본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the bag was held. 어머, 선생님 이상합니다. 그죠? 이상해. 이상하니까 헷갈리라고 문제를 냈겠죠. hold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요한 단어인데 조금 이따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근데 뭔가를 hold는 딱 잡고 있다. 그죠? 뭔가 쥐고 있고 받치고 있고 보유하고 있다. 뭐 이런 뜻들을 기본적으로 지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주어가 어떤 것을 보유하다, 지탱하다라는 뜻으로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용하다, 가지고 있다, 버티다, 견뎌내다 이런 뜻들이 전부 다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문장에서 원래 how many soda cans 자체가 아이고, 요만큼이 요 문장에 뭐였다. hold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있었다는 생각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의문사가 있음으로 해서 앞으로 평을 하는데 안 나와주니까 되게 뻘쭘하네요. 앞으로 평, 그죠? 이렇게 튀어나갔다. 의미 단위 자체가 튀어나갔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원래 목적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쓸 필요가 없는 거죠. 됐죠? 그리고 most 같은 경우에는 대명사, 대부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다음 편에 한번 좀 자세히 다시 한번.